안녕하세요. 물뿜는 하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포소화약제 혼합방식 네 번째 시간 압축 공기포 믹싱 챔버 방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용어가 되게 어렵죠. 그래서 하나하나씩 찬찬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기존의 그 포소화설비 혼합 방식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적어놨는데요. Line, pressure, pump, pressure side, 그 proportional 혼합 방식이 있는데, 이 혼합 방식의 공통점은 가운데 혼합장치가 있고요. 혼합장치에 물과 포소화약제가 흡입이 돼서 발포기를 통해서 발포가 이루어진다. 이게 공통점이에요. 그래서 혼합장치를 통해서 물, 포소화약제 혼합이 이루어진다. 근데 압축 공기포 방식은 그 가로 열고 제가 CAFS라고 적어놨어요. 그래서 약어를 적어놨는데 full name으로 보면은 Compressed Air Foam System, 압축된 공기 폼 시스템, 압축된 공기를 이용해서 폼, 거품으로 소화가 이루어지는 시스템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제 옆에 그림으로 간단하게 설명을 해놨는데요. 기존에 있는 방식과 차이점이 뭐냐면은 압축 공기가 들어간다는 점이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혼합 챔버를, 그리고 또 다른 점이 여기 위에는 혼합 장치고 여기는 혼합 챔버예요. 그래서 혼합 챔버에 물과 포소화약제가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혼합이 이루어지겠죠. 그래서 포소화약제 수용액이 되는데 포소화약제 수용액에 압축 공기가 들어가서 섞이게 됩니다. 그래서 발포기를 통해서 발포가 이루어지는 게 압축 공기포 방식이에요. 일단 결론부터 말하면은 압축 공기포 방식에 들어가는 그 공기는 가압 공기 또는 질소. 물론 그러니까 그리고 공기나 질소, 기체는 컴프레서를 이용해서 공급되는 거 아시죠? 액체는 펌프. 여긴 기체이기 때문에 컴프레서를 이용합니다. 주로 보통 컴프레서를 이용해요. 그래서 압축 공기포 방식을 사용하는 이유에 대해서 제가 아래 이렇게 네 가지만 적어놨어요. 그래서 일단 사용 이유에 대해서 결론부터 말하고 그 결론에 대한 이유를 부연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압축 공기포를 사용한 이유는 첫 번째, 화재 현장에 오염된 공기에 의해 양질의 포 형성이 어렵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가로 열고 제가 기존의 발포기는 외기의 공기 흡입. 그러니까 기존에는 그 발포기를 통해서 발포되기 전에 포소화약제 수용액이 공기, 그 공기, 외기, 대기압의 공기랑 섞여서 어느 정도 이제 그 거품, 만들어서 발포를 하게 돼요. 기포를 만든다고 하죠. 근데 만약에 화재가 발생해요. 화재가 발생하면은 공기가 이제 막 일산화탄소 막 여러 가지 공기가 타잖아요. 그래서 양질의 그 공기를 얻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포 형성이 어렵다는 거예요. 거품과 기포를 만들기 어렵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제가 양질의 포 형성 어렵다는 거는 포소화약제 수용액 플러스 공기가 있어야지 양질의 포를 형성할 수 있는데, 오염된 공기가 발생하기 때문에 오염된 공기는 양질의 포 형성을 어렵게 한다. 그렇기 때문에 그 압축공기포는 사전에 압축공기를 투입해서 물과 포소화약제의 혼합, 포소화 수용액에 포소화약제 수용액에 압축공기를 넣어서 기포를 미리 만들어 놓기 때문에 양질의 포 형성이 어려울 수가 없죠. 왜냐하면 미리 만들어 놨기 때문에. 두 번째, 수손 피해 최소화. 이거는 비교 대상이 수계소화 설비인데요. 수계소화 설비는 다 물로 소화가 이루어지는 설비잖아요. 그래서 물로 막 그 가구, 막 여러 가지 막 가전제품 다 피해를 막대하게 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계소화 설비에 비해서 이거는 포소화약제랑 물의 혼합 방식이기 때문에 수계소화 설비에 비해 물에 의한 피해가 적다라는 것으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세 번째, 물의 표면 장력의 저하를 유도하여 연소물 쪽으로 침투를 촉진하여 보다 빠르고 손쉬운 소화 유도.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물이 표면 장력이 강해요. 그래서 표면 장력이 왜 강한지 제가 아래 대충 좀 그려놨어요. 이 그림은 그 고등학교 때 화학 시간에 많이 배웠을 텐데 H2O, H2O, 산소 1개, 수소 2개. 그러니까 물과 물 사이에 끌어당긴 힘이 강해요. 그 이유는 그 수소결합이라는 것 때문에 그런데요. 수소결합 많이 들어보셨죠? 그래서 뭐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는 거는 뭐 이해하기 너무 어려우니까 일단 생략하고, 물은 수소결합이라는 것 때문에 표면 장력이 더 강해요. 그래서 서로 끌어당기는 힘이 강한데, 만약에 압축 공기를 투입한다면 압축 공기를 투입해서 그 사이사이 공기가 들어가면은 물의 표면 장력, 서로 끌어당기는 힘이 약해지게 돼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표면 장력이 저하를 유도해서 연소물 쪽으로 그 기포가 딱 침투하게 돼서 보다 빠르고 손쉬운 소화가 유도되게 됩니다. 즉 이제 뭐 사이사이에 들어가게 돼서 아마 이제 이거를 덮게 돼서 이제 질식 소화를 좀 더 빠르게 할 수 있는 효과가 발생하게 되겠죠. 그 다음에 네 번째, 고압축 기포는 구형태 기포를 압축하여 납작한 평면 다면체 이렇게 써 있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저도 이번에 처음 들었는데 고압축 기포가 무엇이냐면은 구형태 기포가 있는데 이제 구형인데 이걸 압축하면 납작한 평면의 다면체래요. 그러니까 구보다 평면 다면체는 표면적이 더 넓은 거예요. 그래서 기포가 이 평면 다면체 기포가 여기저기 잘 달라붙게 되는 거예요. 표면적이 넓기 때문에. 그래서 소화 효과가 증대되게 된다. 그래서 그 압축 공기포 방식에서 이 고압축 기포는 소화 효과 증대 효과를 또 발생하는 데 기인을 한다는 걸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 여러 가지 논문을, 여러 가지는 아니고 한두 가지 논문을 좀 살펴봤는데, 그 공기흡입 방식이랑 압축 공기흡입 방식, 그러니까 공기흡입 방식은 그 기존에 여기 line pressure, pump pressure side 이 네 가지 방식을 말하고요. 압축 공기흡입 방식을 비교한 그 실험을 한번 논문을 찾아봤어요. 찾아보니까 그 소화 시간 비교, 그러니까 불이 났을 때 이 공기흡입 방식, 압축 공기흡입 방식을 이용해서 소화를 했을 때 어떤 것이 더 빨리 소화를 하느냐라고 비교한 게 있는데요. 좀 간단히 살펴보니까 이게 뭐 실험을 여러 번 했어요. 그 뭐 이제 뭐 투입되는 그 소화약제랑 그다음 물 이런 건 다 동일한 조건으로 하고 누가 더 빠르게 그 화재를 진압하느냐 실험을 해봤는데 평균 10에서 15초 그리고 최대 35초까지 압축 공기포 흡입 방식이 더 빠르게 소화가 이루어지는 게 증명이 됐어요. 그래서 이 압축 공기포 혼합 방식, 그 믹싱 챔버 방식이 지금 우리나라에 빠르게 지금 도입이 돼서 많이 이용되고 있다는 실정이라고 합니다. 이미 뭐 미국이나 뭐 캐나다, 북미, 그 다음에 유럽에서는 그 압축 공기포 믹싱 챔버 방식을 많이 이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지금까지는 뭐 소방설비 기계 분야에서 line pressure, pump pressure side가 주로 많이 출제가 됐는데요. 아마 이제 내년에 이제 2020년도에는 압축 공기포 믹싱 챔버 방식이 좀 더 많이 출제되지 않을까 저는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기억해야 될 거는 압축 공기가 혼합 챔버 안에 압축 공기, 물, 포소화약제가 흡입이 돼서 세 개가 혼합이 돼서 소화가 이루어진다. 이걸 꼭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기존의 방식과 차이점은 혼합 장치라고 하면 여기는 혼합 챔버. 꼭 기억하세요. 혼합 챔버. 그 다음에 압축 공기. 압축 공기는 어떤 게 들어간다고요? 가압 공기, 그 다음 질소. 공급은 뭘로? 컴프레서. 펌프 아니에요. 펌프는 액체, 기체는 컴프레서. 그리고 사용 이유 1, 2, 3, 4 이 네 가지는 한번 읽어보시면은 기억이 될 거예요. 그래서 한번 읽어보시고 혹시 나중에 이유를 쓰라는 문제가 나올 수도 있어요. 만약에 문제가 어렵게 나오면. 그때는 이 네 가지 중에 한두 가지만 써도 뭐 부분 점수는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포소화약제 혼합방식 네 번째 시간 압축공기포 믹싱 챔버 방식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봤는데요. 이걸로 그 포소화약제 혼합방식 시리즈는 마치겠고요. 다음에 어떤 게 나올지 기대해주세요. 이상입니다. 안녕.